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유무선 공유기인 LINKSYS E 오육영영 dual band WiFi five 라우터입니다. LINKSYS 제품은 제가 지금 처음 소개하는 공유기인데요. 장점으로는 웹서핑과 스트리밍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하고요. 최대 구십 평방미터를 커버할 수 있고 열 대 이상의 장치를 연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에이씨 천이백 최대 일 점 이 기가비피에스의 무선 속도를 지원하고요. 측면에 주요 특징이 설명되어 있는데요. 동시 dual band 이 점 사오 기가헤르츠의 안정적인 와이파이, 고급 보안 설정 더블유피에이 투 암호화 지원하고요. 게스트 와이파이 지원, 더블유피에스 푸시버튼 연결, 간편한 설정 기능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내용물과 작동 방식 확인할 수 있고요. 보증기간이 무려 삼 년이나 됩니다. 외관 설명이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뒷면에 역시 측면에서 봤던 주요 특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시리얼 넘버나 맥 어드레스는 박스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박스는 slip case 형식으로 이렇게 빼서 개봉을 하는데요. 와이파이 로고를 볼 수 있고, 개봉을 하면 먼저 설명서 영문으로 나와 있는데요. 그림과 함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설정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뒷부분에는 다국어로 간단하게 설명이 나와 있고요. 면책 및 법정 정보, 다국어 설명서. 포장은 친환경으로 종이 포장으로 되어 있네요. 먼저 검은색의 랜 이더넷 케이블 전용 어댑터인데 어댑터 크기가 공유기 치고는 상당히 작습니다. 이쪽에 표기가 되어 있는데 십이 볼트 일 암페어를 사용하고 원산지가 특이하게도 캄보디아입니다. 마지막 본체. 본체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죠? 이렇게 타워형으로 세워서 세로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커다랗게 측면에 링크시스 로고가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앞쪽에는 보호 비닐이 붙어 있는데 네 대의 연결 제품을 할 수 있는 상태 표시 엘이디와 인터넷 전원 엘이디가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뒷면에 세로로 단자들이 배열되어 있는데요. 좌측부터 더블유피에스 버튼, 리셋 버튼, 이더넷 단자 네 개, 인터넷 단자 한 개, 십이 볼트 일 암페어의 전원 단자, 그리고 별도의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중앙에 통풍구가 보이고요. 네트워크 이름과 비밀번호, 더블유피에스, MAC address, serial number 등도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아래 같은 파란색으로 길게 고무발이 미끄럼 방지를 해주고 있네요. 상단에도 역시 하단과 같은 통풍구가 보이고요. 이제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인터넷 단자에 모뎀을 연결하고 나머지 이더넷 단자에 피씨를 연결해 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눌러 켜주면 파란 엘이디가 점멸하면서 부팅을 시작합니다. 부팅 후 점멸이 멈추고 인터넷 단자 빨간불이 점멸을 하죠. 이제 피씨에서 이렇게 윈도우에서는 네트워크 설정이 뜨는 걸 볼 수 있고요. 당연히 예를 해줍니다. 웹브라우저에서 마이라우터 점 로컬이라는 사이트로 들어가면 LINKSYS 설정 페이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시작하기 위해서 다음을 눌러주고요. 그 전에 라이센스 동의를 해주고 연결이 제대로 안 됐다고 나오네요. 지금 인터넷 엘이디가 붉은 빛이 들어오는 이유는 모뎀이 제대로 연결 안 됐기 때문인데요. 제대로 연결되면 인터넷 엘이디도 역시 파란불로 점멸하지 않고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제대로 연결하라는 화면도 이렇게 변경됩니다. 다시 설정을 하겠습니다. 라이센스 수락을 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면 지역 선택이 나오고요. 다음 버튼을 누르면 와이파이 설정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라우터의 관리자 암호 설정을 하고요. 제품 등록이 나오는데 제품 등록 이름이 좀 잘렸네요. 이 부분은 등록을 해도 되고 생략을 해도 됩니다. 그럼 연결이 완료가 됐고요. 펌웨어 업그레이드 확인이 나오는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최신 상태로 나오네요. 완료를 하고요.
모든 설정이 완료됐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관리자 암호를 바꿨기 때문에 초기 화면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설정 메뉴를 자세히 살펴보면 개인정보가 있는 부분은 블러 처리를 했고요. 일단 기본 시스템 상태에서는 라우터 정보를 볼 수가 있고, 로컬 네트워크에 들어가면 로컬 네트워크 정보와 디에이치씨피 서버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무선 네트워크는 오 기가, 이 점 사 기가 무선 네트워크 설정을 확인할 수 있고요. 포트에서는 현재 어떤 포트가 사용 중인지를 보여줍니다. 다음 구성 탭에서는 연결성에서 먼저 로컬 네트워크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 완 설정, 브이랜 설정, 아이피브이식스 설정, 기본은 자동으로 되어 있고요. 맥 주소 복제 기능, 고급 라우팅 기능, 그 다음 와이파이에서는 아까 동일한 기본 라우터 설정, 와이파이 보호 설정, 무선 보안 설정, 더블유피에이투 개인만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 guest access 설정, 무선 맥 필터 기능, 어드밴스 세팅, 보안 메뉴에서는 먼저 방화벽 설정, 디엠지 설정, 디디엔에스 설정, 브이피엔 pass-through 설정, 아이피브이식스 방화벽 설정, 큐오에스, 단일 포트 전달, 포트 범위 전달, 포트 범위 triggering, 다음 관리 기능에서는 언어 설정, 팔 개국어를 지원하고요. 암호 설정, 시간대 설정, 관리 기능, 로컬 관리, 원격 관리 액세스 기능을 할 수 있고요. 게이트웨이 기능, 백업 기능, 장치 재설정, 펌웨어 업그레이드 기능이 있습니다. 부모 통제 탭에서는 인터넷 액세스 제한 켜기, 특정 사이트 차단 등을 할 수 있고요. 문제 해결 탭에서는 문제 해결 로그, 진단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메뉴까지 살펴봤고요. 다음은 속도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단계 다운로드 속도 측정이 종료되었습니다.
백 메가급 광랜을 사용 중인데요.
이 단계 업로드 속도 측정이 종료되었습니다.
업로드, 다운로드 모두 거의 최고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단계 핑 테스트가 종료되었습니다. 사 단계 경로 추적이 종료되었습니다. 인터넷 품질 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까지 LINKSYS E 오천육백 공유기의 언박싱부터 설치 모습까지 보여드렸고요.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도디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꼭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